함께 보실 말씀은 신명기 33장 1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신명기 33장 1절에서 12절입니다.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람 모세가 죽기 전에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축복함이 이러하니라. 그가 일러스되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오시고 세일산에서 일어나시고 바란산에서 비추시고 1만 성도 가운데에 강림하셨고 그의 오른손에는 그들을 위해 번쩍이는 불이 있도다. 여호와께서 백성을 사랑하시나니 모든 성도가 그의 수중에 있으며 주의 발 아래에 앉아서 주의 말씀을 받는도다. 모세가 우리에게 율법을 명령하였으니 곧 야곱의 총회의 기업이로다. 여수룬의 왕이 있었으니 곧 백성의 수령이 모이고 이스라엘 모든 지파가 함께 한 때에로다. 르우벤은 죽지 아니하고 살기를 원하며 그 사람 수가 적지 아니하기를 원하나이다. 유다에 대한 축복은 이러하니라. 일러스되 여호와여 유다의 음성을 들으시고 그의 백성에게로 인도하오시며 그의 손으로 자기를 위하여 싸우게 하시고 주께서 도우사 그가 그 대적을 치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레위인에 대하여는 일러스되 주의 둠밈과 우림이 주의 경건한 자에게 있도다. 주께서 그를 마사에서 시험하시고 므리바 물 가운데에서 그와 다투셨도다. 그는 그의 부모에게 대하여 이르기를 내가 그들을 보지 못하였다 하며 그의 형제들을 인정하지 아니하며 그의 자녀를 알지 아니한 것은 주의 말씀을 준행하고 주의 언약을 지킴으로 말미암음이로다. 주의 법도를 야곱에게 주의 율법을 이스라엘에게 가르치며 주 앞에 분향하고 온전한 번제를 주의 제단 위에 드리리로다. 여호와여 그의 재산을 풍족하게 하시고 그의 손의 일을 받으소서. 그를 대적하여 일어나는 자와 미워하는 자의 허리를 꺾으사 다시 일어나지 못하게 하옵소서. 베냐민에 대하여는 일러스되 여호와의 사랑을 입은 자는 그 곁에 안전히 살리로다. 여호와께서 그를 날이 미치도록 보호하시고 그를 자기 어깨 사이에 있게 하시리로다. 아멘. 모세는 마지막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아놓고 축복하고 있습니다.
모세가 죽기 전에 이스라엘 자손을 신명기 말씀이 그러한 말씀이죠. 다 느보산에서 다 모아놓고 다시 한 번 더 거듭신 명령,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계명을 거듭하여서 설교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렇게 축복으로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도 알 수 있듯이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하여서 잘 되기를 바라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하여서, 자기 자녀들을 향하여서 그 자녀들이 망하기를 바라는 것이 아니라 잘 되고 번성하고 형통한 삶을 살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우리는 근데 이 하나님의 복을 오해해서는 안 됩니다. 그저 예수 믿고 하나님 믿으면 복에 복을 받고 잘 되고 형통하고, 잘 되고 형통하는 건 진짜 형통과 진짜 복이 아니라 기복주의죠. 다른 미신을 믿는 사람들이 복을 바라는 것처럼 하나님을 바라는 그러한 복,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복은 그러한 복이 아닙니다. 가장 먼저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복이며 더 나아가서 하나님과 함께할 때에 우리의 모든 복의 근원이 흘러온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아놓고 모세는 축복하며 나아갑니다. 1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사람 모세가 죽기 전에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축복함이 이러하니라. 그 이후로 쭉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하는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특별히 우리가 함께 기억하면 좋겠는 것은요, 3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백성을 사랑하시나니 모든 성도가 그의 수중에 있으며 주의 발 아래에 앉아서 주의 말씀을 받는도다. 아멘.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을 사랑하십니다. 그 백성들을 사랑하셔서 모든 성도가 하나님의 수중에 있습니다. 할렐루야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백성의 가장 큰 축복은요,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붙들어 주시고요, 그 백성들을 놓지 않으십니다. 언제요? 그 백성들이 사랑스럽지 아니할 때도, 그 백성들이 하나님의 품에서 떠나가려고 할 때에도 하나님은 그 백성을 수중에서 놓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하시는 행위가 무엇입니까? 주의 발 아래에 앉아서 주의 말씀을 받는도다. 그의 백성들이, 하나님이 그의 백성들을 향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십니다. 그의 말씀을 전하여 주십니다. 모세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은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원하였기 때문에 그 말씀을 듣는 것이 아니라요, 하나님의 자기 백성을 하나님의 수중에 붙드시고 하나님의 발 아래에 인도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모세를 통하여서 선포하셨기에 우리는 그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말씀을 들었던 것처럼 우리 또한 하나님이 말씀의 자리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셨기에 우리가 그렇게 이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것입니다. 한번 단적인 예로 생각하여 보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는 복음의 자유가 없는 나라에서 우리가 태어났다면 하나님의 말씀 이렇게 매일매일 그리고 편하게 자유롭게 이 말씀을 들을 수 있었을까요? 가까이 있는 이 북한 땅에 있는 우리 안타까운 동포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들은요, 지금도 잘못된 김정은의 잘못된 가르침 아래에 놓여 있고요, 하나님의 복음을 마음대로 듣지 못하고 있습니다. 제가 탈북하여서 오신 분의 말을 들어보니까요, 이 북한의 가르침은요, 하나님의 자리에 딱 그 김일성과 김정은 이런 3대의 세습을 하고 있는 그 북한의 정권의 자리가 하나님의 자리에 딱 들어가 있다라고 합니다. 그 북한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처럼 김일성과 지금의 김정일과 김정은을 가르치고 있다라고 합니다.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그런데 우리는요, 이 하나님의 말씀을 자유롭게 그리고 마음대로 이렇게 들을 수 있는 것이죠. 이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가장 큰 축복입니다. 우리가 언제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할 수 있고 어려움 없이 핍박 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늘 우리가 품고 살아갈 수 있는 것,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기에 주시는 가장 큰 축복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보너스이죠. 더불어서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들이 쭉 나옵니다. 르우벤과 유다와 레위와 베냐민에 대한 축복들이 오늘 말씀에서도 나오는데요. 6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르우벤은 죽지 아니하고 살기를 원하며 그 사람 수가 적지 아니하기를 원하나이다. 어떤 축복입니까? 번성의 복도 하나님이 허락하여 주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복 중에 하나가 번성의 복입니다. 하나님이 번성하게 하셔야 우리도 번성할 수 있는 것이죠. 지금 교회의 다음 세대가 움츠러들고 줄어듦으로 참으로 많은 사람들이 걱정하고, 또한 우리가 매주 기도하고 매일매일 이 다음 세대를 위하여 기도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국가적으로도 우리나라가 계속해서 출산율 문제도 있죠. 계속해서 국가가 움츠러드는 상태입니다. 이때 우리가 또 하나님께 간구해야 될 복이 번성의 복입니다. 이 번성의 복은 어찌 보면 단순히 자녀가 많아지는 것, 이것만 우리가 하나님께 구하는 것이 아니라 번성의 복이 임할 수 있도록 우리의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평안이 임해야 되고, 자녀들이 출산율이 떨어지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 세대가 가면 갈수록 각박하여지는 것입니다. 살기가 힘들어지기에 점점 더 자녀들의 출산율이 떨어지고 있는 것이죠. 이 문화와 이 세대, 자녀를 낳지 않게 되는 이 세대, 이 세대 가운데 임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평강의 은혜이고 평안의 복이 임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가장 큰 복이 번성의 복인 줄로 믿습니다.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것처럼 번성의 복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임을 우리가 기억하고 그 하나님의 복을 간구하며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복을 이렇게 오해해서는 안 됩니다. 단순히 하나님과의 첫 번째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가장 큰 복이지만 그 관계의 복이 회복될 때에 하나님은 번성의 복도 허락해 주시는 겁니다. 또 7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유다에 대한 축복은 이러하니 일러스되 여호와여 유다의 음성을 들으시고 그의 백성에게로 인도하시오며 그의 손으로 자기를 위하여 싸우게 하시고 주께서 도우사 그가 그 대적을 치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유다에게는 이 전쟁의 승리에 대한 복을 먼저 주십니다. 가나안 땅을 정복하러 갈 때에도 가장 앞장섰던 지파 중에 하나가 유다 지파였죠. 이처럼 전쟁에서 승리를 허락하시는 것도 하나님의 복인 거죠. 우리가 어려운 일들을 맞이할 때에, 힘든 일들을 맞이할 때에 그것을 승리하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입니다. 모든 일이 승리하는 것은 아니죠. 하나님의 뜻에 또 맞지 않고 또 하나님의 크신 뜻이 우리는 이해할 수 없지만 하나님의 크신 뜻이 때로는 우리를 패배하게 할 때도 있습니다. 그 패배를 통해서 우리를 연단하며 우리를 세워 가실 때도 있습니다. 이것도 어찌 보면 결국에는 하나님이 승리하게 하시는 것이죠. 결국에 모든 승리는요, 하나님께 속하여 있는 것입니다. 승리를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하여도 기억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날마다 승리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잘되고 어려운 가운데에 이겨내고 극복하여 내시기를 원하시는 분입니다. 때로는 시험을 주시더라도 그 시험에 걸려 넘어져서 망하기를 바라시는 분이 아니라 그 시험을 통하여 일어서고 참된 복이 무엇인지를 발견하고 날마다 승리하는 삶을 살기를 바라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것이죠.
그래서 유다를 통하여서도 승리를 약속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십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에 너희가 말씀을 붙들고 살아갈 때에 이방의 민족들을 물리치고 승리할 수 있다. 너희가 이방의 악한 문화 가운데 승리할 수 있다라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축복하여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도우셔서 이 악한 세상을 살아갈 때에 이 악한 세대에 물드는 것이 아니라 승리하며 살아가기를 바라시고 우리를 축복하여 주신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또한 하나님은요, 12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베냐민에 대하여 일렀으되 여호와의 사랑을 입은 자는 그 곁에 안전히 살리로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은요, 하나님 안에 있을 때에 베냐민이 하나님께 이런 축복을 받았던 것처럼 하나님 안에 있을 때에 우리는 안전히 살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하나님의 복을 기억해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헛된 것을 쫓아가지 맙시다. 헛된 영광을 쫓아가지 맙시다. 하나님이 주시는 가장 큰 축복은요, 주식을 통하여서 우리의 부가 증식되는 것이 아니라, 부동산을 통하여서 우리의 가업이 일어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사업이 날로 승승장구해서 우리의 가업이 사업이 잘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품 안에 있을 때 우리가 평안한 것입니다. 그 이후에 하나님은 어려운 일들이 찾아올 때라도 우리가 하나님 품 안에서 안전하게 해주시고 그 어려운 일들을 이겨나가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길은요, 때로는 잘 될 때도 있고요, 안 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인생이 마라와 엘림과 같은 삶을 살아갈지라도 그 인생이 항상 복된 삶인 이유는요, 하나님 안에서 거할 때에 우리의 삶이 안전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외부의 환경은 우리를 향해서 계속 넘어뜨리려 하고 풍파가 몰아치지만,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 품 안에서 안전한 포구와 같이 평안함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복은 외부에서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외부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품 안에서 안전함을 누리고 외부에서 어떤 일들이 일어나든지 하나님이 주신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흔들리지 않는 복, 그것이 하나님이 주신 우리에게 가장 큰 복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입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먼저 헤아려야 하고요, 하나님의 그 뜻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나의 삶의 현실을 보면서 나의 삶은 왜 이럴까? 하나님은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인데 나의 인생은 왜 이렇게 힘이 들까? 이렇게 생각하기 이전에 하나님의 마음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복 주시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그 품 안에서 거할 때요, 우리는 평안할 수 있습니다.
다른 것들을 바라보며 세상의 부귀영화를 바라보며 살아갈 때요, 우리는 그 하나님의 복을 보지 못합니다. 그러나 이 말씀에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말하고 있듯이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신다. 내가 지금 어려운 길을 걷고 있지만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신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수중에서 나를 놓지 아니하시고 나를 붙들고 계신다. 지금 이 순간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실 것이며 언젠가는 이 어려운 일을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이겨내게 승리하게 하실 것이다. 이 말씀을 붙들고 살아갈 때요, 우리는 평안함을 누릴 수 있고요, 정말로 하나님의 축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저는요, 참 이 말씀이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너무나 필요하다라는 것을 요즘 너무나 절실히 느끼고 있고요. 그리고 저도 깊이 이 말씀을 통하여 주신 은혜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놓칠 때요, 우리 삶은 불행해집니다. 세상이 말하는 방법으로 우리가 가는 그 순간, 발을 내딛는 그 순간 우리의 삶은 불행해집니다. 세상이 말하는 그 잘 되는 방법들, 그 방법들을 쫓아서 한 걸음 내딛는 그 순간 우리의 삶은 불행해집니다. 그것이 아니라 이 말씀 안에서 거할 때에, 이 말씀대로 살아갈 때에 우리에게 참된 행복과 참된 은혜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 자리에 모인 저와 여러분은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이 놀라운 축복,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할 때에 사랑하는 자에게 말씀을 주시듯이 우리가 하나님의 그 사랑 안에 거하며 말씀 안에 거하며 말씀대로 살아갈 때에 우리는 평안할 수 있으며 하나님 주신 사랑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며 오늘도 그 말씀을 놓고 기도하시고 하나님의 복을 누리시는 저렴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할 때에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 주시는 분임을 다시 한번 더 기억하며 나아갑니다. 나에게 어려운 일들이 있지만, 힘든 일이 있지만 다시 한번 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임을 기억합니다. 하나님, 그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말씀을 기억하시며 기도하신 후에 앞에 보이시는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